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Build it up with sticks and stones, my fair lady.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주윤발과 왼쪽에 있는 명식이 주윤발의 명식과 사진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명식과 사진이 진옥련 천위리엔이라고 발음합니다. 그 중국어 발음, 특히 광동어 발음은 많이 달라서 이 주윤발도 발음이 조금 특이하고 진옥련의 발음도 천위리엔으로 조금 특이합니다. 이 두 사람은 1879년도, 8년도부터 사귀어서 4년, 5년 가까이 사귀었던 연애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진옥련은 18세경부터이고 오른쪽에는 주윤발은 23세경부터, 물론 두 사람 다 홍콩의 배우입니다. 사귀었는데 이 주윤발의 어머니가 이 진옥련, 제가 뭐 중국식 발음은 가능하면 하지 않겠습니다. 발음도 제가 잘 하지도 못하고 해서 진옥련을 결혼하는 것을 반대했던 모양입니다. 주윤발의 어머니가. 그래서 5년을 사귀고 4년, 5년 하는데 5년을 사귀고 이별을 했습니다. 주윤발의 어머니가 결혼을 반대하니까 효자였던 주윤발이 어쩔 수 없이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주윤발이 대단히 방황했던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여러 가지 사정 이야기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저희는 이제 어차피 사주를 보는 쪽이니까 그쪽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진옥련의 사주는 경자, 기묘, 임자입니다. 이 사주를, 진옥련의 사주를 딱 보면 수가 셋, 토가 하나, 금이 하나, 목이 하나, 대단히 축축합니다. 화가 없습니다.
화란 것은 재성입니다. 화가 없으면 재성이 없다는 것은 자식이 없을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사주를 보면 요사이 기토탁임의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상하게 천간론에서 기토탁임이 대단히 중요하긴 하지만 특히 요사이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월간에 있는 임수가 일간에 있는 기토를 만나니 기토탁임 아주 나쁩니다. 이거는 천간의 충보다도 더욱 나쁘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지는 보면 자묘형살입니다. 다시 말해서 진옥련의 인생의 초반 중반의 인생이 기토탁임 자묘형살이라 뭐를 하더라도 잘 안 풀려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게다가 또한 월지와 연지를 보더라도 자묘형살입니다. 진옥련의 경우는 형충이 대단히 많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주윤발의 경우는 을미신사 기묘 임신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지금 3주씩 봐야 되니까 이 임신을 일단 제껴놓고 을미신사 기묘만 보겠습니다. 토가 둘, 목이 둘, 금이 하나, 화가 하나입니다. 그런데 자, 주윤발의 경우는 기토는 미토의 뿌리를 가지고 있고 을목은 묘목의 뿌리를 가지고 있고 신금은 사화안에 있는 경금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튼튼합니다. 반대로 진옥련의 경우는 일주가 임자 일주에다가 일주에서 연지를 보면 임자의 모습이니까 고집은 되게 세게 생겼습니다. 이 두 사람이 헤어졌는데 세월이 지나서 진옥련이 주윤발의 어머니가 반대를 해서 헤어진 것은 제가 자신인 진옥련 자신이 고집을 철이 없어서 너무 많이 부렸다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3주 대 3주를 볼 것 같으면 주윤발의 기토, 진옥련의 임수, 기토탁임입니다. 오늘은 막 여기저기 이리저리 모두 기토탁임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주윤발의 묘와 진옥련의 일지자가 자묘형살입니다. 이런 인연은 결코 사랑하고 몇 년 사귄지는 몰라도 결혼하고 오래 갈 수 없는 모습이 바로 진옥련과 주윤발, 주윤발과 진옥련의 궁합입니다. 슬픈 사랑의 이야기 같은 모습입니다. 그 뒤에 주윤발은 다른 사람과 갑자기 결혼했다가 이 사랑의 슬픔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결혼했다가 9개월 만에 다시 이혼하고 세월이 지나서 지금 오래 살고 있는 부인과 결혼했습니다. 또한 왼쪽에 있는 진옥련은 카지노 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미국에서 몇 년 살았지만 6년인가 살다가 이혼하고 거의 혼자 살았습니다. 자선사업에 많이 종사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진옥련의 경우는 본인의 사주 자체 안에 기토탁임이 들어있고 자묘형살이 들어있어서 혼인관계가 오래 가기가 어렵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